자, 사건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합니다. 이 서강준을 지난 칠월에 그알팀과 같이 대구에서 이렇게 잡았는데 수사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또 공범도 많고 수사 결과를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이놈은 도대체 정체가 뭐고 뭐하는 놈이냐. 인터넷으로 이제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면서 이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연락이 오면은 연 사천팔백 퍼센트 이자를 받아서 돈을 안 주면 이제 곽도파리가 불법 추심, 뭐 지인 가족들한테 전화 걸어서 욕하고 뭐 해외 문자 발신을 문자를 우에서 오는지 보여줄까 뭐 협박이나 하고 또 에스엔에스에 뭐 이렇게 차용증 쓰고 있는 거 영상 이미지 찍어서 박제하고 또 지가 왜 사람이 자살하는지 알아? 뭐 열두 명이나 죽였다 헛소리나 짓거리 샀고 그렇게 해서 커뮤니티에 서강준 요놈 팀들 잡는다고 이제 커뮤니티에 올려놓으니까 한 명이 연락이 왔습니다. 이놈한테 돈을 써가지고 불법 추심을 맞아서 결혼할 여자랑 파토 났고 이놈 꼭 잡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그렇게 해서 이제 인터뷰를 받았던 거고, 제주도에 뭐 자기 여자친구하고 한번 놀러 온단다. 이 사채업자도 많이 모자란 게 아무리 뭐 돈거래가 끝나고 그렇게 했다 하지만은 지가 돈 빌려준 사람하고 뭐가 좋아가지고 만나갖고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던 겁니다. 그 알팀에서 뭐 응? 불법 사금융으로 인해 갖고 인터뷰를 좀 해달라 해서 이렇게 사무실을 찾아왔었는데 마침 잘 됐다. 요 쓰레기 사채업자가 하나 있는데 피해자도 너무 많고 요거 잡으러 갈 건데 같이 좀 갑시다. 경찰청, 본청, 그리고 뭐 대구청 이런 정보를 공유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정도의 정보만 가지고는 진짜 영장을 받아내기가 너무 힘들다. 그리고 뭐 일일이 신고한다 해가지고 경찰이 와가지고 빨리빨리 이런 사건을 이해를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러면 제가 잡아가지고 자수시키겠습니다. 자수할까요? 자수한다. 내를 믿어달라. 그래서 딱 이제 대구 그 소고기집에서 딱 내하고 얼굴 마주치니까 머리 푹 숙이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선택은 네가 해라. 대구 남부경찰서에 자수를 시켰던 겁니다. 이제 남부경찰서에서 많은 수사가 이루어졌고 어제부로 다섯 명 대부업법 위반, 두 명 채권추심법 위반, 구속영장 받아서 지금 대구 구치소에 있습니다. 어이, 너가 보고 있나 사채업자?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된다. 그리고 법으로 해도 힘으로 해도 안 된다 이가. 너는 명분도 한 개도 없고, 와, 이기동 힘 부러뜨리려 그러니까 잘 안 구하지제. 어?
사기를 예방하시려면 지금 당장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세요. 사기는 예방이 중요합니다.